안녕하세요, 돈보따리입니다. 2024년 5월 6일 핫딜 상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생활비 방어를 할 수 있는 저렴한 상품들이니 상세 페이지까지 확인해 보시고 꼭 필요한 물건 저렴하게 사셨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상품은 20cm 길이의 그랜드 감자칩 90g짜리 4종입니다. 다양한 맛의 감자칩 제품인데요. 에스토니아에서 유일한 감자칩 브랜드라고 하네요. 특별한 감자칩을 드셔보고 싶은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유통기한은 6월 1일까지이고요. 가격은 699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구매 링크는 내용 더보기에 적어 놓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동원 양반 신안산 지주식김 20g짜리 5매 제품입니다. 김 쪽으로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제품이죠. 유통기한은 6월 17일까지고요. 가격은 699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미백 앰플 제품인 펩타이드 브라이트닝 앰플 11ml짜리입니다. 철저한 멜라닌 파괴 처방으로 속미백을 추구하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19가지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서 입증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양한 임상시험 결과는 구매 링크를 누르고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통기한은 2025년 7월 30일까지고요. 한 개에 2,699원, 4개에 6,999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이면 이왕 사는 거 4개를 사겠네요. 구매 링크는 내용 더보기에 적어 놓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뿌리 볼륨이 살아나는 프리미엄 헤어토닉 더블업 제품입니다. 이게 샴푸가 아니라 그냥 뿌려주기만 하는 제품인데요. 각종 성분들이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두피 각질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 탈모 증상이 있으신 분은 이 기회에 한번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유통기한은 7월 13일까지이고요. 가격은 한 통에 3,999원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곰팡이를 초간단하게 없앨 수 있는 클린텐 곰팡이 제거젤 제품입니다. 곰팡이 정말 지긋지긋하시죠? 다가올 장마철이 걱정이 되신다면 미리 몇 개 구매를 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제품들은 좀 일찍 품절이 되더라고요. 유통기한은 12월 22일까지이고요. 개당 1299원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구매 링크는 내용 더보기에 적어 놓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들은 같은 곳에서 택배를 보내기 때문에 다른 물건들과 같이 구매를 하시면 택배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생활비 방어 꼭 실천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또 다른 돈벌기 정보를 보시려면 우측 위에 카드를 눌러주시거나 내용 더보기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